반갑습니다. 오늘은요, 세 번째 대단원, 마지막 대단원 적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적분 이제 처음 들어가는데요. 여러분들 그 미분 배웠을 때를 좀 한번 떠올려 볼래? 미분 배웠을 때 제일 처음에 미분을 받아들이기가 쉬웠었니? 어려웠었니? 되게 싫어했었던 부분이 있었어요. 막 평균 변화를 배우면서 막 극한으로 막 보내면서 직선이 막 접선이 되고, 그리고 막 어마어마한 그런 많은 식들을 보고 어, 미분을 굉장히 이제 <laughs> 싫어했었죠. 근데 이제 여러분들 그 미분에 대해서 이제 맛을 봤기 때문에 이 적분을 받아들이는 것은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미분, 적분, 뭔가 말 어감도 비슷하잖아, 그치? 어, 얘네가 완전히 동떨어진 개념이 아니고요. 어떤 개념이냐면 미분의 역연산이 적분이야. 그래서 미분만 그냥 반대로 한다 생각하면 그게 적분인 거야. 별거 없죠? 응. 미분하면은 식이 차수가 어떻게 되죠? 하나 떨어지지, 그치? 적분하면 차수를 어떻게 하는 걸까? 그게 끝이야. 그래서 정말 그냥 쉽게 좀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알겠죠? 근데 어, 적분에서 이제 나와지는 그런 새로운 용어라든지 기호라든지 그런 것들만 잘 받아들이면 어, 미분이랑 연계해서 문제를 많이 풀기 때문에 쉽게 갈 수 있어요. 가볼게요. 자, 부정적분 보겠습니다. 그 적분인데 앞에 부정적분이라고 적혀있지. 그 적분의 종류를 이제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 부정적분이랑 정적분 이렇게 이제 두 가지가 있습니다. 어, 그냥 그런 두 가지가 있다라고 그냥 받아들여 주시면 되겠고요. 부정적분이 무엇이냐? 자, 칠판. 쌤이 여기 함수 하나를 적을게요. large 에프엑스로 적었습니다. 알겠죠? 자, 요 식을 갖다가 미분했을 때 small 에프엑스가 된다라고 얘기를 한번 해보자. 알겠지? large 에프엑스를 미분해서 small 에프엑스라고 얘기를 합시다. 그럼 이제 적분은 뭘 의미하냐면 이 small 에프엑스를 large 에프엑스로 만드는 것을 바로 적분이라고 얘기를 해요. 알겠지? 미분한 걸 거꾸로 가는 이 과정을 우리가 무엇이라고 한다? 적분이라고 얘기를 해줍니다. 됐지? 자, 그리고 이거 우리가 미분할 때 기호로 prime 썼던 거 기억하지? 그럼 large 에프엑스를 미분해서 small 에프엑스라고 얘기를 한다면 large 에프엑스 여기에서 prime을 붙였을 때 요 식이 무엇이 되는 거야? small 에프엑스 이렇게 이제 된다라고 가정을 합시다. 됐죠? 그냥 처음 보는 거니까 그냥 쭉쭉 받아들여 주시면 돼요. 됐지? 자, 이때 용어를 하나 또 얘기를 해드릴게요. large 에프엑스를 small 에프엑스 입장에서 뭐라고 부르는지 한번 적어보겠습니다. large 에프엑스는 small 에프엑스의 이름을 이렇게 부르는 거야. 부정적분이다 라고 불러주고요. 또는 다른 말로 원시함수다 라고 얘기를 해줍니다. 그러니까 원래 기존에 있었던 함수라는 얘기야. 오케이? 어, large 에프엑스를 미분해서 small 에프엑스니까 small 에프엑스의 부정적분 또는 원시함수가 large 에프엑스다 라고 받아들여 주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자, 그 다음에는 이제 용어 조금 봤고요. 여러분들 그 미분할 때 미분 기호로 여러 가지 것들을 봤을 겁니다. 요 prime 표시를 이제 했을 때도 있고, 아니면 얼마 전에 지금 방금 그 변화율 같은 거 막 배웠었잖아. 뭐 길이를 갖다가 t에 대해서 미분하면은 뭐분의 뭐로 좀 적었지? 디티분의 디엘이라고 적었잖아, 그치? 이게 L을 문자 누구에 대해서 미분했던 기호야? t에 대해서 미분했던 기호거든? 그래서 미분할 때는 이런 기호가 있는 것처럼 적분도 기호가 있습니다. 그걸 지금 여러분한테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small 에프엑스를 적분하는 것을 어떻게 나타낼 거냐면 인테그랄. 자, 따라 해주세요. 뭐라고요? 인테그랄. 오케이. 인테그럴 에프엑스 디엑스. 자, 요렇게 쓰는 것이 여기 있는 이 에프엑스를 적분하겠다라는 뜻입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어 그러면 이거에 대한 결과물이 뭐가 될지 한번 좀 받아들여 볼 건데, 야, 얘를 갖다 지금 뭐 하겠다라는 의미? 적분. 어, 조금 전에 이 관계를 봐봐. large 에프엑스를 미분해가 small 에프엑스가 됐잖아. 그럼 small 에프엑스를 다시 적분하면 누가 될까요? 결과가 large 에프엑스가 되는 거야. 그러니까 얘는 large 에프엑스다. 이렇게 이제 나와지는데 여기 또 독특한 애가 붙습니다. C. 이 C는 뭐가 되냐? 적분상수예요. 근데 크게 어렵게 받아들일 거 아니고 쉬운 애니까 조금 있다가 이제 좀 얘기를 하겠고요. 여기서 어 얘기해 줄게. 여기 있는 이 X 있죠? 여기가 이제 뭐 쓰는 자리냐면 적분 변수 쓰는 자리예요. 그러니까 X에 대해서 적분하겠다 이거야. 알겠지? 뭐 아까 미분할 때도 L을 디티분의 디엘 쓰면은 누구에 대해서 적분, 미분하는 거였죠? 문자 t에 대해서 미분하는 거였잖아. 그러니까 주인공이 t였었는데 여기서도 이제 뭐 얘가 x가 될 수도 있고 뭐 다른 문자 t가 될 수도 있고 그렇다 이겁니다. 그리고 여기 들어가는 이 함수를 갖다가 적분 당하는 함수라고 얘기를 해서 피적분 함수 요렇게 불러줍니다. 됐죠? 그러니까 뭐 피적분 함수, 적분 변수 그냥 용어들이니까 이렇게 받아들여주면 돼. 자, 그러면 아까 전에 조금 특이하게 튀어나왔던 요 C 있죠, C. 이 C가 왜 갑자기 붙느냐? 어, 여기 간단한 거 한번 해볼게요. x세제곱 플러스 칠을 갖다가 미분을 한번 해볼래? 이거 미분해봐봐. 뭐니? 삼 엑스 제곱이죠. x세제곱 마이너스 백을 미분해볼래? 삼 엑스 제곱. x세제곱 마이너스 삼분의 칠을 미분해봐봐. 삼 엑스 제곱이야. 그러니까 어 지금 여기 있는 얘네들은 식이 지금 각기 다 다른데 요걸 갖다 미분하니까 삼 엑스 제곱이야 지금. 그럼 얘를 갖다 다시 적분하면 어이? 이런 꼴이 돼야 되지. 근데 여기 보면 어느 정도는 일치하지만 어떤 꼴이 다 다릅니까? 다를 수 있어요. 상수꼴이 다를 수 있어. 왜냐면 미분하면 상수는 어떻게 돼버려? 사라지잖아, 그치? 그러니까 걔가 사라졌기 때문에 얘가 어떤 애였는지 정확하게 알 수는 없었던 거야. 알겠니? 그러니까 어떤 상수가 있었을 수 있기 때문에 C를 일단 붙이는 겁니다. 더워. 나 지금 땀 흘려. 와, 큰일 났다. 내가 큰일 났다. 됐죠? 어. 그래서 이거 안 붙이면 틀립니다. 꼭 기억을 해주세요. 됐지? 자, 요렇게 해서 우리가 이제 부정적분이 뭔지 한번 좀 알아봤고요. 어, 그 다음에는 이제 오늘 일단 요번 강의의 두 번째 개념이자 마지막 개념 하나만 더 하고 문제를 조금 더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있는 개념 봅시다. 부정적분, 조금 전에 배운 것과 우리가 이제 여태까지 계속 공부했었던 미분이 어떤 관계에 있는지 한번 볼 건데, 뭐 크게 복잡한 개념은 아니고 얘를 미분을 하고 적분을 하는 거랑 적분을 하고 미분을 하는 게 어떤 좀 차이점이 있다라는 걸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 겁니다. 여기 한번 봐봐. 그냥 우리가 그냥 일반적으로 생각했을 때는 여기서 미분했다 적분하면 그냥 자기 자신으로 돌아오지, 그치? 근데 뭐 여기 기준으로 적분했다 미분해도 다시 자기 자신으로 돌아오지 않습니까? 근데 이게 차이점이 있다 이겁니다. 자, 봐봐요. 자, 요 기호를 한번 봐주시고요. 여기 인테그랄 있고 dx분의 d가 뭔지 알지, 그치? x에 대해서 미분하겠다 이 뜻입니다. 자, 이때 봐봐. 여기 있는 에프엑스를 일단 이 안쪽부터 해야 되잖아. 뭐부터 하겠다라는 의미야? 적분부터 하겠다라는 거죠. 인테그랄. 됐지? 그러니까 지금 요 small 에프엑스를 적분부터 하겠다 이거야. 그럼 이게 large 에프엑스가 될 거 아닙니까? 근데 그 large 에프엑스 된 걸 다시 무엇 해주겠다? 미분하겠다. 어, 그럼 얘를 갖다 미분하면 다시 누가 나올까? 어, small 에프엑스 나온 거야. 그냥 여기 원래 안에 있던 이 노란색 덩어리가 그대로 나와지는 거야. 그지? 자, 뭐 이상한 거 없는 것 같은데 여기 한번 봐봐. 요번에는 이 에프엑스를 뭐 해줄 거야? 에프엑스를 미분하면은 f prime x가 되겠죠.
그리고 그러고 나서 다시 무엇 해주겠다? 적분하는데, 그럼 얘가 이렇게 돌아오면은 그냥 쌤 얘도 그냥 에프엑스 아닌가요? 할 수 있지만 조심해야 될 게, 아까 부정적분을 하게 된다면 그 전에 어떤 상수가 있었는지 모르기 때문에 항상 무엇을 붙여줘야 된다라고 했습니까? C를 붙여줘야 된다라고 했어. 알겠지? 그러니까 적분을 하게 된다면 무조건 뭘 붙여야 된다? 어, 적분상수 C를 붙여야 된다. 아시겠죠? 그럼 쌤 여기서는요, 여기는 적분을 했다가 미분을 해버리잖아. 그러니까 C가 붙었다가 미분해버리니까 없어지는 거야 다시. 아시겠죠? 그러니까 이게 미분하고 적분하는지 적분하고 미분하는지 순서에 따라서 C를 붙이냐 안 붙이냐 이걸 좀 차이점을 두고 문제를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셨죠? 뭐 크게 복잡한 개념 아닙니다. 자, 개념은 요게 끝이고요. 여러분 넘어가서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 일 번부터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어, 지금 문제에서 요거 만족하는 어, 상수 A, B, C 요거를 이제 계산하라고 했습니다. 자, 근데 여기서 요 B C, 여기는 이제 small c고요. 여기 제일 뒤에 있는 건 적분상수 C, 요렇게 이제 적혀 있는 상황입니다. 알겠죠? 뭐 얘는 살짝 이제 무시해도 될 것 같아. 자, 여기서 small a, b, c를 어떻게 구할 것이냐? 자, 우리 적분하는 방법 아직 안 배웠잖아. 그치? 미분법이 있듯이 적분법이 있는데 그건 다음 강의 시간에 이제 할 거고요. 지금 여기서 모르는데 뭘 어떻게 하냐 이거야. 자, 봐봐. 우리가 적분은 미분의 역연산이라고 했기 때문에 여기 지금 인테그랄 적분한다라는 거지? 이 적분하는 것을 다시 미분해주면 여기 안에 있는 이 식으로 다시 어떻게 나와지게 될까? 나와지게 된다 이거야. 알겠니? 요 식을 무엇에다가 적분했다가 우리가 뭐 해주면은 미분해주면 요 안에 있는 식이 그냥 다시 그대로 온전히 튀어나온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양변을 누구에 대해서 적분할 거냐? x에 대해서 아니지. 적분이 아니라 무엇 해주겠다? 미분해주겠다. 됐지? 자, 미분해주면 인테그랄 사라지고 뭐만 딱 남습니까? 육 엑스 제곱 플러스 육 엑스 플러스 a, 얘가 그냥 딱 이렇게 남게 되겠고요. 양변을 똑같이 미분해야 마-, 식이 맞아떨어지겠지, 그치? 자, 우변도 미분해 줍시다. 어떻게 됩니까? 삼 비 엑스제곱 이 씨 엑스 플러스 육, 뭐 이거는 상수였으니까 그냥 그대로 사라지게 되겠지.
됐죠? 자, 이제 여기서 바로 비교해서 마무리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계수끼리 비교하면 돼요. B는 얼마예요? 이가 되겠죠? 이씨가 육이니까 C는 삼, A가 상수항이니까 A는 육, 뭐 세 개 더 해주면 답은 십일 이렇게 봐줄 수 있습니다. 됐죠? 자, 바로 이 번 넘어가도록 할게요. 역시 일 번이랑 거의 비슷한 형태입니다. 지금 좌변에 인테그랄이 있어요. 적분하겠다라는 건데 요게 피적분 함수예요. 적분 당하는 함수야. 오케이? 얘를 적분을 했다가 적분하는 건데 우리가 이제 뭐 적분하는 거 모르잖아, 그치? 그래서 요 식을 요것만 쉽게 끌어올려면 무엇 해주면 된다? 미분을 해주면 된다. 양변을 미분하는 겁니다. 그럼 적분했다 미분하면 그냥 여기 있는 네모 박스가 어떻게 나와? 그대로 나와진다라고 봐줄 수가 있어요. 됐지? 자, 우변도 똑같이 미분해줍니다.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일 이렇게 이제 돼. 이때 에프엑스가 뭔지 궁금해하는데 지금 우변에서 지금 여러분들 인수분해 된다라는 거 눈에 보일 거야. 그치? 일, 삼, 일, 일, 마마 이렇게 주면 엑스 마이너스 일, 삼 엑스 마이너스 일 이렇게 이제 나와지지 않습니까? 그럼 이 두 개를 비교했을 때 엑스 마이너스 일끼리 똑같으면 에프엑스는 누가 됩니까? 음, 그렇지. 삼 엑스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 번 바로 갈게요. 자, 여기 피적분 함수가 요렇게 네모 박스 친 애고요. 적분해. 그러면 이제 다시 무엇 해줘? 미분해줘. 그러면 여기 안쪽에 있는 식 자체가 그대로 나와지게 될 겁니다. 우변도 똑같이 미분을 해야 되는 상황이니까 미분 한번 해볼게요. 미분해주세요. 마이너스 이 엑스제곱 플러스 삼 엑스 플러스 이. 자, 요거 여기 이 상황으로 놓고 그 크로스 공식 쓰겠습니다. 이, 일 이렇게 어, 일, 이 이러면 되지. 그치? 인수분 됩니다. 맞죠? 이 엑스 플러스 일 마이너스 x 플러스 이 이렇게 이제 나와지니까 에프엑스라는 식은 여기 뒤에 있는 마이너스 x 플러스 이다 라는 것을 알아챌 수 있겠네요. 자, 오케이, 넘어갈게요. 자, 다음 삼 번 풀어봅시다. 자, 지금 이런 등식이 하나 주어졌을 때 에프 이의 값을 구하시오 라고 했습니다. 어쨌든 에프엑스의 생김새가 어떻게 되는지를 우리가 캐치를 해야 되는데 에프엑스가 여기 안쪽에 갇혀 있죠.
지금 보면 x랑 같이 곱해져서 피적분 함수에 위치해 있습니다. 얘만 딱 끌어올려면 뭘 해야 되는지 볼 건데 이미 여기서 처리를 다 해주고 있어. 봐봐. 적분을 했다가 다시 뭘 해주겠대? 미분해주면 그냥 이 자체가 어떻게 나오겠니? 그대로 나오는 거야. 근데 이게 순서를 생각해봐. 적분을 하면은 적분상수 c가 붙었겠지만 마지막으로 뭘 해주고 있습니까? 미분을 하니까 그 c가 없어지겠죠. 그럼 그냥 이거는 아무런 조치도 안 취하는 거야. 그냥 이 상황에서 좌변에 있는 식이 뭐만 남는 거니? xfx 이것만 딱 남는 거야. 아무것도 안 한 거야. 조금 전 문제처럼 막 미분 이거 안 한 겁니다. 이해하셨죠? 어, 얘가 그냥 오엑스 제곱 마이너스 이엑스야. 그럼 에프엑스는 어, 오엑스 마이너스 얼마? 뭐 이러고 그냥 함수값 하나 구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자, 밑에 이 번도 거의 똑같은 문제긴 한데 보셔요. 지금 에프엑스가 이것과 같다라고 돼 있지? 근데 이제 우변에 있는 식을 봤을 때, 자, 여기 있는 이 식을 일단은 무엇 해주겠다라는 겁니까? 미분하겠다 이거야. 근데 미분했다가 바로 인테그랄 하겠다, 적분하겠다라고 했지. 그럼 여기 있는 식이 나와 안 나와 다시? 어, 일단 그 형태에 비슷하게는 나와지는데 마지막으로서 적분을 했잖아. 그치? 그러니까 의미는 적분을 했기 때문에 누가 붙는다 이겁니까? C가 붙는다 이거야. 됐지? 그래서 자, 여기 있는 이 식이 미분했다 적분했으니까 요게 나오긴 하되 여기 뒤에 누가 붙는다 이거야? 그렇지, C가 붙는다 이겁니다. 근데 어, 에프 영이 얼마래? 일. 그럼 에프 영은 여기다 빵, 빵, 빵 넣으면 그게 C잖아. C가 얼마인 겁니까? 일인 거야. 얘가 일이죠, 일. 되셨죠? 어, 그래서 에프엑스식이 어떻게 되는지 우리가 찾아냈고요. 뭐 그냥 요거 찾는 게 문제였습니다. 어렵지 않아요. 그쵸? 자, 마지막입니다. 이번 강의 마지막 사 번 문제 살펴볼게요. 자, 문제 한번 읽어보도록 합시다. 지금 어떤 관계식이 이렇게 다 주어져 있고 어, 원하는 게 에프 이 더하기 에프 지 사의 값을 구해보시오라고 했어요. 자, 봐봐. 지금 미분하라는 의미인데 얘를 무엇하라는 거야? 미분하라는 거지, 그치? 자, 얘를 미분을 하시오. 어? 아, 우리가 여기에서는 저걸 좀 생각을 해야 되겠다. 여기 조금 당황스러울 수 있는데 그냥 봐주세요. 어차피 바로 다음 타임에 적분법을 배울 거야. 오케이?
자, 요걸 미분할 건데 이 식을 그냥 미분해서 적으면 뭐 이제 아무것도 이제 얻어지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뭐 해줄 거냐면 요 식을 그대로 우리가 가져오고 싶으면 미분했다 뭐 해주면 될까? 적분해주면 되거든요. 그래서 양변을 x에 대해서 적분한다 라고 생각을 하고 문제를 접근을 해줍시다. 잘 봐. 그럼 여기는 미분했다 적분하면 그냥 여기 있는 식 그대로가 나와지게 되겠죠? 맞지? 근데 여기서 조금 내가 아까 문제라고 했던 게, 야, 삼을 적분하면 뭘까? 미분의 역연산이거든? 뭐를 미분하면 삼이 나오는지 생각해봐.
X. N인데.
조금만 머리를 돌려봐. 할 수 있어. 너네 이따 해야 돼.
삼 엑스.
맞아요. 삼 엑스. 삼 엑스 미분하면 삼이잖아.
네.
어, 대답 못해도 좋아. 그 갑자기 얘기하려면 좀 애매하긴 해요. 그리고 어차피 좀 이따 십 분 뒤에 배울 거야. 알겠죠? 그러니까 요걸 적분하면 무엇이다? 삼 엑스다. 근데 조심해야 돼. 오, 적분하면은 항상 뭐가 붙는다? C가 붙는다. 근데 여기서 여러분 의아해할 수 있는데 좌변도 적분했지. 그럼 여기 뭐가 붙어 있어야 돼? C가 붙고 여기도 뭐가 붙어? C가 붙는데 이게 같은 C는 같은 C가 될 수도 있지만 아닐 수도 있단 말이야. 근데 그 적분상수가 갖는 의미는 적분을 했을 때 상수가 있었을 것이다 라고 생각하고 적는 거야. 그래서 여기 적분상수 C를 굳이 두 개를 다 쓸 필요 없습니다. 우리 C는 그냥 원래 모르는 지금 상수 C 값이잖아. 그럼 여기 있는 C를 이항을 시켜서 이쪽으로 넘겨주면 이거랑 뭔가 계산이 되겠지. 그럼 그냥 상수가 하나가 있다라는 의미로서 적분상수는 양변에 붙일 필요가 없이 어떻게 하면 되냐? 한쪽에만 붙여주면 돼. 한쪽에만. 됐지? 어차피 적분을 했을 때 뭐 여기 두 개 상수가 있더라도 걔네끼리 계산이 된단 말이야. 됐지? 어, 그래서 그런 개념으로 하나만 딱 붙여주시면 되겠고요. 마찬가지로 요것도 적분을 한번 해봅시다. 여기 적분 바로 한번 해볼게요. 미분했다가 적분하는 거니까 나오는 식이 에프엑스 마이너스 지엑스는, 자, 아, 이거 적분해야 돼. 좀 이따 잘 할 수 있어. 알겠지? 그냥 하면 돼. 요거 적분하면은 얼마냐면, 오, 괜찮은 느낌이 있는데, 이 엑스 제곱. 요거 적분하면은 사 엑스. 이렇게 나와집니다. 됐죠? 어, 그러고 얘도 마찬가지로 적분상수가 하나 있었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요거랑 이제 별개로 놔두기 위해서 씨원, 씨투 이렇게 잡아줬습니다. 자, 이제는 문제를 어떻게 풀 거냐? 요거 주어졌잖아. 그래서 요 위에 있는 식에다가도 영을 집어넣고 밑에다가도 영을 집어넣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기다 영, 영 넣어봐. 그냥 바로 계산해도 되죠? 에프 영 더하기 지 영인데 두 개 더하면 얼마야? 두 개 더하면 그럼 마이너스 일은 자, 여기다 영 넣은 거거든? 지금 x에다가 전부 영 넣은 거야. 그럼 여기다 영 넣었으니까 씨원이 얼마? 마이너스 일. 됐지?
네.
그 다음에 요 식에다가도 x에다가 영을 한번 집어넣자. 일이죠?
네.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니까 얼마니? 삼이야, 삼. 빵빵이니까 얼마? 그게 바로 씨투. 되셨죠?
네.
자, 이제 얼추 마무리 하겠습니다. 자, 씨원이 마이너스 일이 나왔고 씨투가 삼이 나왔어. 그때 문제에서 원하는 것도 어떻게 구하냐? 자, 이 두 식을 연립을 하는 거예요. 연립을 해가지고 에프엑스, 지엑스가 뭔지 찾아주는 겁니다. 자, 두 개를 바로 한번 더해봐봐. 몇 에프엑스?
이.
에프엑스는 그냥 두 개 다 더하면 되거든? 이엑스제곱 플러스 칠엑스 플러스 이. 에프엑스는 엑스제곱 이분의 칠엑스 플러스 얼마? 일. 이렇게 이제 쓰면 되겠고요. 두 번째로 지엑스는 여기 빼주면 되겠지?
네.
빼주면 에프엑스 없어지잖아. 빼주게 되면 이지엑스 맞죠?
네.
마이너스 이엑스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사 이렇게 나와집니다. 자, 지엑스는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이분의 일엑스 마이너스 이 이렇게 나와지겠죠? 자, 얘는 답을 조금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보니까 어, 에프이랑 지사를 이제 어, 계산해서 더하라고 했는데 지금 여기 식 맞게 나왔어요. 그죠? 하려고 했는데 계산이 귀찮을 것 같아서 <laughs> 생략하겠습니다. 계산은 마무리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부정적분 척각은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그냥 정말 간단한 개념이었고요. 여러분들이 그 등식 하나 나왔을 때 미분해서 뭔가를 이제 찾아준다라는 그런 좀 생각을 가져주면서 문제 풀어주면 수월하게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우리 다음 시간 부정적분 계산해서 보도록 할게요. 수고 많았습니다.